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시편 121편 1절로 마지막 절인 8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121편 1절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책 구약성경 896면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신 하나님 말씀을 봉독하여 올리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어린 시절 우리 모두에게는 공통된 소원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빨리 어른이 되는 겁니다. 왜 어른이 되고 싶은지는 각자의 처지와 형편에 따라서 다 다릅니다. 하지만 모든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적인 이유는 바로 하루빨리 부모님의 간섭과 개입에서부터 벗어나고 싶어하는 마음 때문입니다. 밥 먹는 자세부터 시작해서 옷 입는 스타일, 심지어는 길을 걸어갈 때에 걸어가는 걸음걸이까지 시간과 장소를 가리지 않고 날아드는 부모님의 참견과 잔소리가 아이들에게는 벗어나고 싶은 가장 큰 현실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재밌는 것은 그렇게도 벗어나고 싶어 했던 그 부모님의 잔소리가, 그 부모님의 개입이 우리 스스로가 이제 부모의 위치가 되니까요, 부모님과 똑같이 자녀를 향해서 간섭과 개입을 합니다. 오히려 더 교육을 잘 받아서 잔소리가 더 심해집니다.
달라진 것이란 거는 우리가 부모님의 위치가 되어 보니까 부모님이 왜 그렇게 우리에게 간섭하시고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려 하셨는지 그 이유는 어렴풋이나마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식을 향한 부모의 사랑 때문입니다. 사랑과 관심이 없다면 아무도 누군가의 삶에 개입하는 것도 간섭하는 것도 원치 않습니다. 신앙에 있어서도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자녀인 우리들의 삶에 간섭하시고 개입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 자신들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죄로 물든 우리 인간은 끝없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의 길보다는 오히려 죄의 길로 향해 나아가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막기 위해서 우리의 삶에 친히 간섭하시고 개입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우리 크리스찬이라고 할지라도 우리의 인생 속에 하나님이 간섭하시고 우리의 인생 속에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것을 그렇게 반기는 사람은 사실 거의 없습니다. 윌버 리스라고 하는 분이 3달러어치 하나님이라고 하는 재밌는 시를 지었습니다. 제가 그 시의 일부를 읽어보겠습니다. 내용이 이렇습니다. 나는 주님의 작은 일부만 사고 싶습니다. 내 영혼을 깨뜨리지 않아도 될 만큼, 내 단잠을 방해하지 않아도 될 만큼, 내 인생이 하나님께 사로잡히지 않을 만큼, 딱 따뜻한 우유 한 잔 정도만, 내 죄책감을 조금 누그러뜨릴 수 있을 정도만, 나는 3달러어치만 하나님을 사고 싶습니다. 호주머니에 넣을 만큼 그런 사랑이면 충분합니다. 내 마음을 바꾸지 않아도 될 정도만, 시간 날 때 교회 가고 가기 싫으면 가지 않을 정도만, 변화가 아니라 황홀경만 느낄 정도만, 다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가볍게 즐길 정도만, 나는 그렇게 딱 3달러어치 하나님만 사고 싶습니다. 사람들이 알아차릴 정도로 내 안에 심한 변화가 일어나지 않도록, 어떤 책임도 느끼지 않을 만큼 사람들이 나를 보고 괜찮은 사람이라 그냥 여길 정도만, 어떻게 3달러어치만 하나님을 살 수는 없을까요?
여러분, 이 시는 우리 현대 크리스찬들이 가지고 있는 마음을 가장 잘 표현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솔직히 우리 모두에게는 이런 은밀한 바람이 있습니다. 기독교인으로서 하나님의 존재를 무시하고 살 자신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하나님의 손에 내 목덜미가 부여잡혀서 하나님의 뜻대로 끌려가기는 싫습니다. 나는 나대로 내가 가진 세속적인 꿈과 욕망을 그렇게 따라 편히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간섭을 받지 않고 그저 적당히 마치 처갓집과 나 사이의 거리처럼 하나님과 간격을 두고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사실 하나님을 온전히 내 속에 모신다는 것은요, 생각해 보면은 여간 부담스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딱 3달러 정도의 하나님만 내가 구입해서 내 삶의 주인이 아니라 내 인생의 싸구려 액세서리처럼 평소에는 장롱 깊숙이 넣어뒀다가 꼭 필요할 때 한 번씩 살짝살짝 꺼내서 이용하고 그렇게 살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 솔직히 그렇지 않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개입과 간섭을 싫어하는 사람, 그런 사람은 진정한 크리스찬이 아닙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을 흔히 믿음의 조상이라 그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그의 신앙과 그의 삶에 일어난 여러 가지 일들을 내 삶 가운데도 일어났으면 좋겠다, 그렇게 흠모합니다. 순간순간 위기에 빠지면은 어디선가 마치 슈퍼맨이 나타나듯이 나타나서서 도와주는 하나님. 아브라함이 부르짖을 때면은 기다렸다는 듯이 임재하셔서 아브라함과 대화하시고 위로하시고 말씀을 전하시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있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처럼 부럽게만 여겨지는 아브라함의 삶을 조금만 다른 관점에서 살펴보면은요, 뜻이 달라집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삶에 놀랄 만큼 자주 빈번하게 개입하시고 간섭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의 인생 여정은 한마디로 끝없이 계속되는 하나님의 개입과 간섭에 자기 자신의 모든 몸과 삶을 내맡긴 삶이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시절, 아브라함은 어째 보면은 진정한 자유의 시간을 보냈던 자유로운 인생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인생에 결코 개입하지도 않고 간섭하지도 않았습니다. 전설에 의하면은 아브라함의 아버지는요, 우상을 만들던 사람이었습니다. 당연히 아브라함도 아버지의 가업을 잇기 위해서 우상 숭배를 하며 우상을 만들지 않았겠습니까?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우상을 만들든 말든 다른 신을 믿든지 말든지 간에 하나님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개입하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의 인생에 간섭하지 않았습니다. 왜냐? 아직 그는 하나님이 마음에 품으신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으로 나아가는 출발점이 된 창세기 12장 1절 말씀을 보면은요, 놀라운 변화가 있습니다. 제가 창세기 12장 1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브라함의 새로운 삶의 시작이 여러분 무엇과 함께 왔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브라함의 새로운 삶의 시작은 물질적인 축복도 초자연적인 기적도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새로운 시작의 은밀한 스타트는 바로 아브라함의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간섭과 개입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읽어보면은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하나님은 더 많이 아브라함의 인생을 어떻게 하십니까? 개입하십니다. 더 많이 간섭하십니다. 더 빈번하게 아브라함을 간섭하시고 개입하시고, 그 개입하시고 간섭하시는 범위마저도 더 커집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개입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더욱 깊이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2장 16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할렐루야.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칠 수 있겠느냐? 하나님은 인간을 만드신 창조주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간이 아무리 똑똑하다고 할지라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이 만든 피조물에 불과합니다. 은밀하게 말하면은 길거리에 돌아다니는 개나 고양이나 우리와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조금 똑똑할 뿐입니다. 그 똑똑함이 하나님 앞에서는요, 비교할 자체조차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우둔한 인간이 우리 자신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을 스스로의 힘으로 알 수 있을까요? 결코 알 수 없습니다. 그런 우둔한 인간이 어떻게 창조주 하나님을 스스로의 능력을 통해서 알 수 있겠습니까? 다른 종교들은 말합니다. 인간이 도를 닦고 노력하고 뭔가를 하면은 인간의 지식과 능력을 통해 수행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다고 말합니다. 아닙니다. 피조물인 인간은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아무리 노력하고 공부한다고 해도 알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보니까 인간은 자신의 힘으로, 자신의 능력으로, 어떤 노력으로 수련해서 하나님을 찾으려고 하다 보니까 그 결과가 어떻게 됐느냐? 성경이 말하는 대로 마치 하나님을 금수와 버러지 같은 모양으로 만들어서 그 모양의 우상을 숭배하는 어처구니 없는 일을 저지르고 마는 것입니다. 인간은 결코 스스로의 힘으로 창조주 하나님을 알 수 없습니다. 따라서 엄밀하게 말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더 많이 알아가는 과정을 마치 믿음의 성장이냐 그렇게 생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리의 힘으로 하나님을 더 많이 안다는 것은요, 또 그것이 믿음의 성장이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믿음의 성장이란 인간이 노력해서 하나님을 하나하나 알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셨듯이 한 인간의 인생에 개입하시고 간섭하시는 그 하나님을 영접하고 맞이함을 통해 인간은 자신이 누구인지, 하나님이 누구인지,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그만큼 경험을 통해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진짜 믿음의 성장을 이루려면요, 우리의 삶 속에 더 많이, 더 폭넓게 하나님 개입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간섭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의 성장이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개입과 하나님의 간섭이 내 인생에 더 빈번하게, 더 폭넓게 임하여 달라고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 4절 그리고 5절 그리고 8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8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본문이 말하고자 하는 의도가 뭘까요? 이 본문이 말하는 참뜻이 뭘겠습니까? 진짜 참뜻은요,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신다, 하나님 우리 보호해 주신다, 이런 감정적인 어떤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 본문이 말하려고 하는 분명한 뜻은 뭐냐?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뜨겁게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은 지금부터 영원까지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더 우리의 삶에 깊이 개입하시고 간섭하시겠다는 말입니다. 믿습니까? 찬송가 429장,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분이 많을 줄 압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이 찬양 아시죠? 찬양의 가사가 이렇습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여러분, 왜 이 찬송을 지은 작사가는요, 세상 모든 풍파라고 하는 정신도 못 차릴 만큼 그 절망의 순간에 뜬금없이 하나님께 받은 복을 세어보라고 말했을까요? 정신없이 막 공격을 당하는데 무슨 여유가 있어가지고 받은 복을 셀 시간이 있겠습니까? 과연 도대체 무슨 복을 세어가지고 이 위기에서 극복하라는 말일까요? 앞서 말씀을 통해서 살펴봤듯이 우리는 이 찬송을 부르면서 분명히 알아야 될 의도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 찬송에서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고 하는 말은 단순히 내가 인생 속에서 받은 물질적인 성공이나 어떤 명예나 이런 것들을 카운트해보라, 그런 말이 아닙니다. 그렇게 지금까지 이 찬송을 불렀다면요, 찬송 작사가의 의도와는 완전히 180도 다른 노래를 불렀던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세상 풍파를 당할 그때에 세어보라고 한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자신을 사랑하는, 자기 자신이 너무너무 사랑하는 그 자녀를 살리기 위해서 그 인생 속에 개입하고 간섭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세알려 보라는 겁니다. 진짜 믿음의 눈이 열린 사람은요, 내가 지금 어떤 물질적인 복을 받고 있느냐, 어떤 명예를 얻고 있느냐, 이것을 카운팅하면서 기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믿음의 눈이 열린 사람은요, 절대 절망의 순간이라고 할지라도 나를 살리시기 위해서 창조주 하나님께서 나 같은 보잘것없는 인생 속에 직접 찾아오셔서 개입하시고 간섭하신 그 사실에 감격하고 그 사실을 카운팅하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더 잘 알아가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하나님께서 간섭하시고 개입하시는 것은 흔히 우리가 생각하듯이 그렇게 귀찮고 성가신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개입과 하나님의 간섭은 우리 믿는 자만 누릴 수 있는 진정한 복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면은요, 하나님 간섭하지 않습니다. 개입하지 않습니다. 어찌 되든 말든 그냥 두십니다. 로마서 1장 28절에 보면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가장 무서운 저주와 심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그대로 하게 하셨다 했습니다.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않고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녀가 아닌 그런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그들이 하나님 마음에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그냥 방관, 상실, 내어버려 둬버린다는 겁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은 그들의 인생에 개입하시지도 않고 간섭하지 않으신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방관입니다. 더 이상 개입도 간섭도 하지 않고 내버리는 겁니다. 말 그대로 내놓은 자식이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귀찮을 만큼 내 인생에 간섭하시고 내 인생에 참견하시는 것은요, 괴로운 인생이 아닙니다. 오히려 내가 어떤 일을 할지라도 개입하시지 않으신다면, 내가 무슨 방향으로 나간다고 할지라도 참견하시지 않으신다면 그것이 우리의 불행입니다. 저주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민감하신 이 하나님의 간섭과 참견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있습니까? 아니면 반대로 내가 무슨 일을 저지른지 간에 하나님은 나를 책망하지도 않고 벌하지도 않고 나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그래서 나는 행복하다, 그렇게 느끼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는 이 시간 함께 소망하고 기도해야 됩니다. 저도 그렇고 우리 좋은이웃교회 모든 성도들도 그렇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내 인생 속에 더 많이 자주 간섭해 주시고 개입해 주십시오. 믿습니까? 혹 그 간섭과 개입 때문에 내가 사업이 잘 안 될 수도 있고 내가 건강을 잃을 수도 있고 그 간섭 때문에 내가 귀찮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나를 바로 잡기 위한 하나님의 그 간섭과 개입이 없다면 우리는 내놓은 자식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 오히려 내가 귀찮을 만큼 내 인생에 찾아오셔서 개입해 주시고 간섭해 주시옵소서. 예수 모를 때는요, 아무 문제 없었습니다. 오늘 우리 원자매도 등록하셨지만은요, 모르긴 몰라도 이제 교회 다니기 시작하면은 힘든 일이 많이 생길 겁니다. 평소에 안 찾아오던 사람이 주일 예배 시간에 딱딱 맞춰가지고 밥 사준다고 연락도 오고 <laughs> 교회 못 갈 일들이 참 많이 생길 겁니다. 왜 그러냐? 그만큼 사탄은 우리가 예수님 곁에 있는 것을 싫어합니다. 때로 주님께서는 우리의 잘못된 습관과 믿음을 고치기 위해서 예전에 그냥 내버려 두셨던 것을 그냥 두지 않고 개입하고 간섭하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것이 바로 참된 신자의 증표요, 스티그마, 흔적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것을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자주 개입하시고 얼마나 자주 간섭하고 있습니까? 더 많은 개입과 간섭이 내 삶 가운데 일어나도록 기도하는 지혜로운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개입, 하나님의 간섭을 싫어했던 어리석은 시절도 있었습니다. 마치 부모님이 나를 간섭하시고 개입하는 것이 부모님 날 싫어하셔서 그렇다고 오해했던 적처럼 하나님을 향해서도 그렇게 생각했던 적이 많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간섭과 개입이 없는 삶을 축복의 삶인 양 착각하며 살았던 시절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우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진정 사랑하는 자, 관심 있는 자, 참된 자녀를 향해서는 아브라함에게 그랬던 것처럼, 요셉에게 그랬던 것처럼 개입하시고 간섭하시고 우리를 바로잡기 위해서 수많은 노력하시는 것을 우리가 제대로 깨닫고 오히려 그 간섭과 개입에 감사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바라고 소망합니다. 우리 좋은이웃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에 더 많이 임재하시고 간섭하시고 개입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